모형 이번 판 킬당 오천 원. 뭐야 오늘 그날이야? 엉꼬 킬당 오천 추가.
어! 안 돼! 모카형 유튜브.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
아슬아슬이 아니네. 충전.
얼마, 얼마 예상했는데? <laughs> 아, 그러네. 아, 킬당 오천 원인데 지금 칠 킬이라서 딱 마지막에 내가 일 킬을 더 해버렸지 뭐야? 이즈리얼이 그냥 내 입으로 그냥 이렇게, 어? <laughs> 아니, 나 아 하고 있었는데 커피가 입에 들어옴.
미션 안 보니까 천룡빵 가즈아.
찬용은 화학공학 나오냐 요새? 화학공학 첫 번째로 잘 안 나오던데? 왠지 불용 나올 것 같다. 아니, 킬당 오천 원을 하고 나서 생각해보니 라인을 안 바꿨지만 상관없지 않을까. 어차피 원딜이랑 미드를 가기 때문에.
불에 배당 거시는 거 확인 맞으십니까?
<laughs> 야, 너도 걸어. 못 참겠다. 니들도 걸어. 들어와. 나 불. 야, 니 내 거 피해갈라 그러지? 두고 봐라.
이럴 땐 도박을 해야지. 화공 가자.
아! <laughs> 화공룡 나온다. <laughs> 아니, 화공룡은 실존한다. 아, 개어이없어 진짜.
처음에 핑 쳤던 것은 바꾸면
와, 화공이 십육 배였는데 와 미친. <laughs> 씨발 개어이없어.
Minion
아, 이게 어떻게 화공룡이 딱 나오지? 아, 가물가물했어. 화공룡이 나오나 안 나오나.
미션 알람은 키셨슈. 형 고마워. 이십오만 넣고 이백사십만 먹었어.
에이구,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.
모형 이번 판 킬당 오천 원.
아, 일단 조합 봐야 돼. 아, 으, 아, 조합 봐야 돼. 근데 안 볼 순 없어.
뭐야 오늘 그날이야? 엉꼬 킬당 오천 추가.
아, 나 지금 혓바늘, 아, 혓바늘 존나 아프다. <laughs> 혓바늘 돋아서 말 많이 안 하고 있는데. <laughs> 표정이 이게 다 드러나네. 아, 이게. 아, 버추얼 괜히 꼈다.
형은 근데 버추얼 이전에 목소리에서 묻어나오는 거부터 숨겨야지 키키윽.
나는야 꽂아놓은 보리자루 보리자루.
minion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씨발. 오, 그럴 것 같더라. <laughs> 아, 봤어요? 제 야생의 감? 아니, 뭔가, 뭔가 뭐 날라올 것 같았어. 너무 무지성으로 들어가고 아차 하고 나왔는데 아니나 다를까. 어차피 들킨 거. 알파노 라인 클리어. 아, bottom skill shot 개멸적.
퍼스트 블러드.
왜 크샨테한테 핑 찍어? 크샨테가 잘못했어? 아, 나일 것 같긴 했는데. 아, 이게 안 맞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들이 너무 무리해서 들어왔지? 근데 이거 라인 같이 밀어줬어야 됐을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너무한데.
어, 에, 얘들아.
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요것이 쉴드.
나는 피들.
아니야, 넌 쥐포야.
아니야, 난 피들이야.
아니야, 넌 쥐포야.
답 없는 피들이라고 아냐.
아, 잠깐만, 실수 안 친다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.
올 것 같긴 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얍. 블츠 무빙이 딱 오는 무빙이었거든.
도저히 막을 수 없.
오! What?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제가 불치가 먹었다. 어, 뭐야. 타자 쳐서 살았다. 제라스 저거 타자 안 쳤으면 걸렸다. 하, 네 궁극기는 너무 뻔해서 걸어서도 피하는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 자식 각을 좁혀줬는데 못 잡다니. 왜 나랑 똑같은 데에 스킬을 쓴 것이야.
잘 뛰네, 응응.
빨총색이 개웃기노 크크.
<laughs> 마스터이 달려오다가 공포 먹고 도망갔나 보다.
안녕하세요.
맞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맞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했어, 지포야. <laughs> 아니, 킬당, 킬당 커피 두 잔인데 애들이 안 나와. <laughs> 아니, 대환장 애들이 안 나와.
누구세요?
얘 뭐야? 얘 왜 여기 있어? 어! 안 돼! 아, 너무해. <laughs> 진짜. 아, 라인전, 라인전 애들 다 딜량 오천 정도밖에 못 나왔는데 지금. 아니, 미드만 갱 존나 가가지고 미드만 지금 딜량. 아, 이거 너무해, 진짜.
형도팀의 원조인가?
아니, 왜?
역시 형이야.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.
아, 이겼는데 졌어.
아이씨, 저건 만 원도 아니잖아. 아니, 저건 만 원도 아니잖아. 아이씨, 나 이겼는데 졌어. 왜 이렇게 포기를 빨리 하는 거야, 도대체. 아, 근데 왜 진짜, 진짜 귀신같이 미션만, 미션만 걸리면 진짜 귀신같이 이러냐. 아, 진짜 어떻게 귀신같이 그러냐, 진짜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어떻게 이러지? 진짜 어쩜 미션 걸릴 때마다 이러지? 왜 한 번씩 이렇게 꼭 여러 번 이렇게 중첩해서 걸리는 미션은 항상 엔딩이 똑같지? 아니, 이쯤 되면 진짜 작당모의하고 있는 거 아니냐?
아, 모카곡은 투수의 현금을 지켜준다고 풍전자산 키키키.
아, 진짜 개쩌이없어, 진짜. 아니야, 음모가 있는 게 분명해. 하지만 십만 원 받았으니까 됐다.
선택 할 거 키우스 킬당 만원.
<laughs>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하지만 십만 원 받았다! <laughs> 하지만 받았으니까 됐다. 이게 표정이 아니 왜 이렇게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야. 아, 진짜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버추얼 기술 많이 발전했다. 하지만 기분은 좋아졌다. 이것이 자본주의식. 큐가 잡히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면 큐가 잡히겠지? 아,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. 나 사실 엄청난 사람일지도.
이거 맞냐 라이엇?
봐봐, 작당 모의가 있는 게 분명하다니까 이거. 아, 그러니까 오늘 flag 날이냐고 미치겠네. 하루에 flag를 몇 개를 터치는 거야.
쿠키.
아웃라스트 트라이얼 시즌투 언제 나온대? 얘도 시즌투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도깨비는 언제 나와?
계산식 필수. 한 숟가락으로 가정한다.
도깨비 개발 중단했나봐.
닿는 소.
근데 펄어비스가 버려놓은 일이 워낙 많아가지고. 내 맞춤 대기열.
형 오늘은 집 보다가는구만 세팅 미션 성.
에 왜 트리 오브 세이비어가? <laughs> 내 맞춤 대기열에 왜 누, 어떤 새끼가 트리 오브 세이비어 집어넣었냐?